자, 그럼 정말 그런가 궁금해 하시잖아요. 그렇죠? 네, 그래서 제가 실험을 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네, 실험을 했죠. 그래서 제가 어, 일반 학교에다가 이걸 하자고 그랬어요. 잘 하려고 그랬을까요? 안 하려고 그랬을까요? 어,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 <laughs> 어, 그래서 제가 어, 이렇게 요청했어요. 학교에 일 학기 때 열심히 가르쳤는데도 안다는 아이를 뽑아달라 했더니 이십 명을 뽑았어요. 그래서 방학 때, 어, 한 달간 뭐만 했을까요? 이 다섯 가지를 변형시키는 방법을 훈련했어요. 뭐 하죠? 처음에 기억나세요? 함축화. 그 다음에 뭐 있어요? 변형화. 그 다음에 뭐 있어요? 구체화. 네, 패턴화. 그렇게 훈련을 했어요. 그랬더니 표에 나타난 것처럼 이십 명 전원이 조금이라도 다 올라갔어요. 자, 이건 제가 성적이 올라갔다 안 올라갔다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변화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. 지금 우리 수포자라는 얘기를 지금 많이 하잖아요. 수학을 왜 포기하게 돼요? 여러분들 많은 경우는 공부를 안 해서 포기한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. 해도 안 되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에요. 그런데 열심히 해서 된다. 그럼 벌써 열심히 했죠. 그게 아니라니까요. 인간은 열심히 해서 안 되는 것이 아니에요. 열심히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거기에는 그럴 만한 분명한 조건들이 있는 것이에요. 그 조건이 몇 가지 있죠. 첫째는 기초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렇죠? 어, 초등학교 공부를 이렇게 수학을 포기한 애들이 많다 그런 얘기를 들어보는데, 제가 중학교 보니까요, 오십 퍼센트 정도가 중학교 육 년에 공부를 했는데, 아, 초등학교 육 년을 공부했는데 오십 퍼센트 정도가 포기해요. 아시죠? 그래서 중학교 삼 년을 하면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포기해요. 그래서 한 이십여 퍼센트만 고등학교 때 수학을 하겠다 그래요. 근데 고등학교 삼 년을 배우면 이, 거기서 이십 퍼센트 정도, 아, 또 오십 퍼센트가 포기해요. 그래서 대학에서 한 십사 퍼센트 정도가 수학을 하는 거예요. 공부를 하면 할수록 포기한 사람이 더 늘어가는 그 본질적인 이유를 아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수학까지도 좀 더 본질을 바라봐야 돼요. 여러분들 여태까지, 어, 공부를 하면서 많이 포기했는데, 어, 여러분들 이제 포기하지 않으셔도 돼요. 여러분들도 수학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수학이 되, 되면 안 되는 아이들이 있을까요? 네. <laughs> 그래서 오늘 배우신 걸 좀 잘 이렇게 염두에 두셔가지고 언젠가 여러분들 이 수학이라는 수포자라는 용어가 우리 한국 사회에 다 없어지길 바라면서 이렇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박사님 고맙습니다. 야, 특이한 거위네요. 그죠? 아, 세상에 이런 거위도 있었나 싶은데요. 근데 오늘 또 가셔서 아이들 앉혀놓고 계속 거위 얘기만 하시다가 정작 중요한 거는 얘기를 못 하실까 봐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, 아이들 오늘 딱 만나면 이 수학에 대한 어쨌든 그 벽을 저희가 이렇게 허물었다면 아이에게도 조금이나마 이 허물어진 벽을 느끼게 해주려면 어떤 얘기부터 좀 시작하면 좋을까요, 박사님?
네, 거의 얘기를 해보십시오. <laughs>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을 정도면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?
네. 네. 있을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? 네, 그 정도로 수학은 쉬운 것이에요.
음, 갑자기 천재된 것 같아요, 저.
<laughs>
뭐든지 다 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왜 이랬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러면 가장 궁금한 거는 사실 그 아이들에게 이 오차원적 전면 교육을 시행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시는 게 어떤 건지 궁금해요. 그 아이들을 딱 마주하셨을 때.
네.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배울 것이 많지 않다는 것을 인식시켜주는 게 중요해요. 왜냐하면 초등학교 애들이 초등학교 공부를 했는데 중학교 공부를 못하는 이유는 초등학교 걸 이해 못해서 그렇거든요.
그렇죠. 예.
근데 초등학교 공부가 많은 것 같죠? 초등학교 공부는 일곱 가지밖에 없어요.
음.
자연수 들어보셨어요?
네.
네, 그 다음에 유리수 들어보셨어요? 그 다음에 분수. 숫자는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. 이 숫자를 갖고 뭐 하냐면 곱하기, 나누기, 빼기, 더하기밖에 없어요.
더하기.
물론 구십 퍼센트가 이 정도 되고요. 나머지 십 퍼센트 뭐 또 다른 것이 있겠죠.
네.
그러니까 대다수는 그것만 하면 돼요. 그런데 왜 그것이 어려우냐면 어렸을 때는 그거조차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.
음.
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것을 인식할 수 있는 이해의 폭은 다 생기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런데 문제는 그런지를 모르는 것이에요.
음.
여러분들이 옛날에 초등학교 때 수학 공부를 못 하셨을 수도 있어요. 그렇죠? 지금 초등학교 수학 시험을 보세요. 너무 쉬워요.
음.
왜 그런지 아세요? 수학 공부를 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. 인생 살면서 고민도 많이 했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초등학교에서 배우는 그 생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.
<laughs> 네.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기본적인 어, 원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그 원리는 수학적인 공부를 한다는 것보다 더 본질적인 아, 내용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
네. 그러니까 결국은 수포자가 수학이 정말 어려워서가 아니라 지레 겁을 먹고 혼자 무서워서 도망간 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아주 더 쉽게 드릴게요.
네.
수학을 못하는 것은 수학의 지식 때문에라고 다 생각하잖아요. 그렇죠?
네.
근데 제가 수학 지식은 몇 개 안 되는 거 이미 얘기해 드렸죠?
그러니까 거위도 몇 마리 안 되더라고요.
네. 네, 거의도 몇 마리 안 되고, 네, 한 열 마리 있네요. 그 열 마리로 다 해결하는 거예요.
네.
그런데, 어, 수학을 못하는 이유는요, 수학의 문제, 수학을 문제를 봤을 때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것이에요.
음.
그걸 제가 문해율이라 그럽니다.
네.
그러니까 우리는 문장을 읽으면 그것이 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건 없어요. 그건 그냥 읽은 것뿐이에요. 문해율이라는 건 뭐냐면 문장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수학을 못하는 것이에요.
네.
대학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가는데 이렇게 됐다는 건 뭔가 문제가 있잖아요. 음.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을 못하는 건 수학의 문제가 아니라 좀 더 본질적인 지적의 내면의 기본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그래서 그 훈련이 되면 어, 수학은 뭐 누구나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음.